40년 전 정말 허허벌판이었던 땅에 연구소 불빛 하나가 밤새 꺼지질 않았습니다.
아, 반도체 신화의 시작이네요.
네, 누구도 성공을 장담 못하던 그 미지의 영역에 첫 발을 내딛던 순간이었죠. 그런데 지금 바다 건너 다른 나라에는요, 우리 돈 20조 원을 쏟아부었는데 사람 키보다 잡초가 더 높게 자란 공장 부지가 있습니다.
바로 그 두 장면, 오늘 저희가 파고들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최첨단 기술이라는 게 과연 돈으로 살 수 있는 상품일까?
아니면 수만 번의 실패를 거듭하면서 피와 땀으로 쌓아 올려야만 하는 그런 시간의 자산일까?
네, 그쵸.
네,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오늘 이 거대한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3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 또 최고의 인재들, 심지어 훔친 삼성의 핵심 기술 문서까지 손에 넣고도 말이죠.
다 가졌는데도.
네, 왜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그렇게 처참하게 무너졌는지 그 내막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2014년으로 가야죠.
맞습니다. 중국이 중국 제조 2025를 선언하면서부터인데요. 당시 16%에 불과했던 반도체 자급률을 70%까지 끌어올리겠다. 이런 정말 거대한 야심을 드러낸 겁니다.
네, 그 야심을 현실로 만들려고 국가적인 펀드를 조성하는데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빅펀드입니다.
아, 빅펀드.
네, 뭐 쉽게 말하면 중국의 반도체 국가대표팀을 만들기 위한 지갑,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국가의 모든 역량과 자본을 이 지갑 하나에 그냥 다 몰아 넣은 거죠.
그 지갑의 두께가 와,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1차, 2차 그리고 최근 3차까지 합치면 규모가 대체 얼마입니까?
우리 돈으로 약 130조 원입니다.
130조요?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대한민국 1년 전체 예산의 20%가 넘는 돈이에요. 그걸 오직 반도체 하나에 쏟아부은 겁니다.
와.
그들의 계산은 아주 단순하고 어찌 보면 좀 오만했죠. 이 돈으로 최고의 장비 사고, 최고의 사람 사고, 최고의 기술 사면 삼성 따라잡는 거 시간 문제다. 이런 생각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가장 먼저 사기 시작한 게 바로 사람이었죠.
맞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서 수십 년간 잔뼈가 굵은 핵심 엔지니어들에게 접근하는 방식이 정말 놀라웠어요.
어떤 식이었나요?
그냥 지금 받는 연봉의 3배를 주겠다.
3배요?
네. 상하이의 최고급 아파트는 물론이고 자녀 국제학교 학비에 전용 기사까지 다 붙여주겠다. 이런 제안을 받으면 솔직히 흔들리지 않을 사람이 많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겠네요.
실제로 수백 명의 핵심 인력들이 이 제안을 받고 중국으로 넘어갔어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인재 영입을 넘어서 결국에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는 사건이 터지고 말죠.
네, 바로 그 세계의 기술 탈취 사건입니다.
삼성전자의 한 전직 임원이요. 가치로 따지면 1조 6천억 원이 넘는다고 평가받는 10나노급 D램 핵심 기술 자료.
와, 10나노급 디램이요?
네, 그 자료 전체를 통째로 빼돌려서 중국의 창신 메모리라는 회사로 넘어갑니다.
이건 뭐 스카우트가 아니라 거의 산업 스파이, 전쟁 수준인데요.
그렇죠. 심지어 어떤 연구원은 이직 직전에 나흘 밤을 꼬박 세워가면서 600개가 넘는 공정 정보를 노트에 손으로 베껴 적는 정말 첩보 영화 같은 방식으로 기술을 유출하기도 했습니다.
와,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시장의 반응은 어땠을지 상상이 가네요. 돈 있고 최고 수준의 인력이 있고 거기에 삼성의 가장 깊숙한 설계도까지.
모든 퍼즐 조각을 다 맞춘 것처럼 보였죠.
네, 이제 끝났다 싶었겠는데요?
정확합니다. 전 세계 시장이 정말 공포에 휩싸였어요. 월스트리트에서는 한국 반도체 시대는 끝났다 이런 비관적인 보고서가 막 쏟아졌고요. 이제 한국이 따라잡히는 건 시간 문제다 이런 공포감이 팽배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중국 전역에 반도체 기업이 무려 5만 개 이상이 생겨났다고 하더라고요.
우후죽순이죠, 정말.
그중에서도 가장 화려하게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등장한 곳이 있었잖아요.
네, 바로 우한홍신 HSMC입니다. 투자 유치액만 20조 원.
20조 원.
여기에 대만 TSMC의 살아있는 전설, 반도체의 신으로 불리던 장상희 박사까지 CEO로 영입을 했습니다. 뭐 그야말로 어벤져스 팀을 꾸린 거죠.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최고의 감독에 최고의 배우, 막대한 제작비까지 이건 뭐 흥행이 보장된 영화처럼 보였는데 여기서 중국이 간과한 결정적인 한 가지가 있었던 거군요.
아주 중요한 비유를 해주셨어요. 우리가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을 데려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네네.
그런데 촬영 장비도 없고 조명팀이나 음향팀 같은 스태프도 없고 다른 배우들도 없고 심지어 제대로 된 시나리오도 없는 텅 빈 촬영장에 그 감독을 데려다 놓으면 블록버스터 영화를 만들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감독 혼자서 뭘 하겠어요.
반도체가 바로 그렇습니다. 한두 명의 천재 엔지니어나 설계도 몇 장으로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수백 수천 개의 공정이 단 1나노미터의 오차도 없이 톱니바퀴처럼 정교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거대한 시스템의 산물입니다.
아, 중국은 스필버그 감독 몇 명만 데려오면 영화가 저절로 만들어질 거라고 착각을 한 거군요. 시스템의 중요성을 간과했다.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외부에서 결정타까지 날아왔죠.
네, 바로 미국의 제재입니다. 당시 네덜란드의 ASML이라는 회사가 독점적으로 생산하는 최첨단 EUV 노광 장비가 있었는데요.
아, 그 유명한 장비.
네, 이게 없으면 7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 반도체를 만들 수가 없는데 미국이 이 장비의 중국 수출을 막아버린 겁니다.
그건 뭐 엔진 없는 슈퍼카를 조립하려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맞습니다. 겉모습은 그럴싸한데 심장이 없는 거죠.
외부에서는 엔진 공급이 끊기고 내부에서는 시스템이 삐걱거리고 정말 총체적 난국이었네요. 그런데 자료를 보니까 내부 문제는 훨씬 더 심각했던 것 같아요. 바로 수율의 벽에 부딪혔다는 점인데요.
아, 핵심입니다.
이 수율이라는 개념, 저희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수율은 반도체의 원판인 웨이퍼 한 장에서 쓸만한 정상품이 몇 개나 나오냐는 비율이에요. 예를 들어 삼성이나 TSMC의 최신 공정 수율은 90%가 넘습니다.
90%가 넘는다고요?
네, 100개를 만들면 90개 이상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제품이라는 뜻이죠.
와, 90% 이상. 그럼 당시 중국 업체들의 수율은 어느 정도였나요?
처참했습니다. 대부분 50%를 밑돌았고요. 심한 것은 10%도 채 안 됐습니다.
10%요? 100개를 만들면 90개가 불량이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건 만들면 만들수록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구조인 거예요. 여기서 바로 시간의 가치가 드러납니다. 이 수율이라는 게 단순히 레시피, 즉 설계도만 있다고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게 바로 그 실패의 데이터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지난 40년간 수백만 번의 실패를 통해 축적된 데이터의 총합인 거죠. 온도가 0.1도만 바뀌어도 미세한 먼지 하나만 들어가도 수율이 떨어진다는 걸 몸으로 체득한 경험.
그건 돈으로 살 수 없죠.
네, 40년차 엔지니어의 직감을 돈으로 다운로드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중국은 이 시간의 무게를 돈으로 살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결국 그 화려했던 우한 홍신, HSMC는 어떻게 됐습니까?
한마디로 희대의 사기극으로 끝났습니다. 공장 건설 경험이 전혀 없는 부실업체에 공사를 맡기는 바람에 공장 중심축이 어긋나고 바닥 수평도 안 맞았어요.
아이고.
그런데 가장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이었죠?
수천억 원짜리 노광 장비를 어렵게 구해왔는데 막상 들여놓으려니까 공장 천장이 너무 낮은 거예요.
네.
장비가 건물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잠깐만요. 20조 원을 투자한 공장인데 장비가 안 들어갔다고요?
네, 20조 원짜리 농담의 결정판이었죠. 결국 그 20조 원은 공중분해됐고 축구장 59개 크기의 거대한 부지는 지금 잡초만 무성한 폐허가 됐습니다.
HSMC만의 문제는 아니었죠. 한때 삼성을 인수하겠다고 호언장담했던 것도 있었는데요.
아, 네. 중국의 반도체 자존심이었던 칭화 유니그룹.
맞아요.
거기도 30조 원의 빚만 남기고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당연한 질문이 나오죠. 도대체 그 많던 돈 130조 원은 어디로 갔을까?
정말 궁금합니다. 어디로 증발한 건가요?
기술 개발이 아니고요. 부패한 관료와 사기꾼들의 주머니로 들어갔습니다. 빅폰드의 총재를 비롯한 최고위급 간부들이 부패 혐의로 줄줄이 체포됐어요.
아,
국가의 혈세가 반도체 생태계를 만드는 데 쓰인 게 아니라 그들의 배를 불리는 데 쓰인 거죠.
정말 허탈하네요.
그렇다면 연봉 3배의 꿈을 좇아서 기술을 팔아넘겼던 그 한국 엔지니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약속받은 부와 명예를 얻었나요?
안타깝지만 그들은 철저하게 토사구팽 당했습니다.
토사구팽이요?
네, 중국 측에서는 필요한 기술만 쏙 빼내고 2, 3년이 지나니까 장기 휴직 처리를 하거나 재계약을 안 하는 방식으로 그들을 버렸습니다. 약속했던 거액의 보너스나 성과급도 제대로 받지 못한 경우가 허다했고요.
결국 한국에서는 범죄자, 중국에서는 이용만 당하고 버려진 신세가 된 거군요.
네, 정말 비참한 결말을 맞은 거죠.
정말 씁쓸하네요. 자, 그런데 중국이 이렇게 스스로 무너져 내리는 동안 우리 기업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을 텐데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았죠. 중국의 엉뚱한 곳에 돈과 시간을 낭비하는 동안 삼성과 SK하이닉스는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시장을 만들어서 치고 나갑니다.
새로운 시장이요?
네, 바로 AI 시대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HBM, 요즘 뉴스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게 기존 메모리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기존 메모리가 그냥 1층짜리 단독주택이라면요. HBM은 데이터를 수직으로 겹겹이 쌓아 올린 12층짜리 초고층 빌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수직으로 쌓는 기술?
네, 머리카락보다 얇은 구멍을 수천 개 뚫어서 칩들을 수직으로 연결하는 이 패키징 기술은 정보 처리 속도가 차원이 달라요. 지금 우리가 쓰는 챗GPT나 이미지 생성 AI가 그 엄청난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바로 이 HBM이 필수적이거든요.
와.
그리고 이 시장의 90% 이상을 우리 기업들이 장악해버린 겁니다.
와, 그러니까 중국이 훔쳐간 설계도로 1층짜리 집을 겨우 지으려고 끙끙대는 동안에 우리는 이미 저 멀리 초고층 빌딩을 짓고 있었던 거군요.
맞습니다. 이건 설계도 몇 장 훔친다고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그야말로 시스템과 시간이 만들어낸 기술의 정수인 거죠.
결국 전 세계가 확인하게 된 거네요.
네. 기술은 훔칠 수 있어도 40년간 수천 수만 번 실패하며 쌓아온 데이터와 시스템, 그리고 그 과정에서 축적된 문제 해결의 문화는 돈으로 살 수 없다는 사실을요. 중국은 130조 원을 썼지만 우리는 40년의 시간을 썼습니다.
그렇군요. 우리는 돈이 아니라 시간으로 이겼다. 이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런데 이대로 이야기가 끝난 건 아니겠죠. 중국이 이대로 포기할 리 없을 텐데요.
물론입니다. 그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막에서 처참하게 실패했지만 그 실패에서 배우고 이제 2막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막이요.
네, 3차 빅펀드로 이전보다 더 큰 돈, 약 69조 원을 또 쏟아붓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엔 전략을 바꿨습니다.
전략을 바꿨다니요? 어떤 식으로요?
최첨단 기술 경쟁은 일단 뒤로 미루고요. 우리 주변의 자동차, 냉장고, 세탁기 등에 들어가는 저가형 레거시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려는 전략으로 선회했습니다.
아,
과거에 그들이 태양광이나 LCD 시장에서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입니다.
막대한 정부 보조금을 등에 업고 원가 이하의 저가 공세로 시장에 진입해서 경쟁자들을 말려 죽이고 생태계 자체를 파괴하려는 시도죠.
아, 그게 더 무서운 전략일 수도 있겠네요. 최첨단은 아니지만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반도체 시장을 장악해서 그걸 무기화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전장을 바꾼 겁니다. 당장은 눈에 띄지 않지만 몇 년 뒤에 전 세계 자동차 공장이 중국산 반도체가 없으면 멈춰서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위협은 끝난 게 아니라 다른 형태로 현재 진행형인 셈이죠.
다시 40년 전, 그 밤새 불이 켜져 있던 삼성의 연구소를 떠올려 봅니다. IMF 외환위기로 나라 전체가 휘청거리고 수조 원의 적자를 낼 때도 그 연구소의 불은 끄지 않았다고 하죠.
네, 그렇죠.
그 불빛은 지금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중국의 130조 원보다 무거웠던 우리의 진짜 자산이 아닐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기술의 본질은 무엇이고 진짜 경쟁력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중국은 1막에서 실패했지만 이제 더 많은 돈과 더 집요한 전략으로 2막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10년 뒤 중국은 과연 삼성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공장 부지는 여전히 잡초밭으로 남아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땀 흘리고 있을 우리 반도체 엔지니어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찬바람이 세차게 불어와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한켠 남겨두어 하얗게 내리는 눈처럼 우리의 빈자리마다 부드러운 온기가 내려앉게 하소서. 한해의 끝자락에 서 있는 오늘 기쁨과 아픔, 그리움과 배움까지 모두 품고 견뎌온 우리를 따스히 쓰다듬어주는 겨울이 길 바랍니다. 밤하늘 이별 별빛을 한 줌 떠다 가슴에 담아 하고 시간아 이때를 비추는 작은 등불 되게 하시고 눈물로 얼은 마음도 사랑 하나로 다시 녹아내리게 하소서. 코로나들이 때론 힘겹고 고단했어도 우리에게는 서로를 지켜준 인연이 있었고 따뜻한 말 한마디에 마음을 나누며 웃음으로 겨울을 건너온 날들 또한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고마웠습니다. 함께 해준 모든 날이 선물 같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마음속 작은 등불 하나 더 켜고 좋은 사람들과 차 한잔의 온기 나누며 한 해를 예쁘게 묶어 리본처럼 마무리하시길요.